이곳은 신호등이 없는 삼거리네요. 이곳에서 좌회전하다가 어떤 사고가 있었을까요? 보시죠. 블박차 앞차 따라갑니다. 앞차를 따라가는데요. 자, 황색 점멸등이네요. 그죠? 네. 여기서 앞차가 좌회전하다가 멈추네요. 이라. 에헤. 아니, 왜 멈춰요? 잘 가다가 그랬더니, 아니요, 저 앞에요. 여기서요. 내가 가려고 그랬는데요. 트럭이 오잖아요. 트럭. 트럭. 아, 이 트럭이 와서 멈췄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냥 가지. 트럭도 주춤하잖아요. 보세요. 주춤하잖아요. 트럭이 주춤. 그 부분 다시 보세요. 여기서 쭉 가는데, 아, 가면 트럭이 쓸 텐데. 예, 그 다음에 트럭이 가네요. 예. 보험사에서 저보고 100% 잘못이라고 그러는데요. 변호사님, 제가 100% 잘못입니까? 아니, 그냥 갔어도 되잖아요. 갔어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가는 게 옳죠. 트럭이 주춤하더라도 나는 좌회전 할 거예요. 직진하려는 차가 있을 때는 양보해야 돼요. 그래서 트럭이 주춤하더라도 그냥 가다가 사고 나면은 좌회전차가 한 7, 80% 잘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차가 멈춘 거 잘 멈췄어요. 그리고 앞차가 급제동한 것도 아니에요. 저 정도면. 블박차가 따라가면서 안전거리 지켰어야죠. 네, 여기서 이 거리를 계속 유지했을 때 이 거리를 속도가 늦으면 더, 속도 더, 옳지, 옳지, 쭉쭉쭉 빠지다가 너무 가까이, 너무 가까이, 너무 가까이. 그래서 앞차에 이유 없는 급제동이라 보여지지 않습니다. 앞차는 이유 있어서 멈춘 거고요. 급제동도 아니고요. 블박차가 앞차가 빠져나가겠지 생각하신 게 계속 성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요. 요 차가 여기서 꺾어지잖아요. 여기 정지선 여기서 여기서 꺾어진다? 이게 아니에요. 여기 횡단보도가 없으면은 여기서 꺾어지는 게 맞아요. 횡단보도가 있으면 쭉 가서 여기서 꺾어져야 돼요. 근데 앞차 가니까 블박차로 그냥 따라가네요. 여기서 꺾어지면 안 돼요. 더 가서 여기까지 쭉 가서 여기에서 꺾어져야 됩니다. 미리 꺾어지면은 시야가 좁아져요.